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벌써 기다리고 기다리던 또 월요일이 돌아왔습니다. 아, 언니들 월요병 걸리지는 않으셨죠? 주말에 또 막 고속도로가 엄청 밀리더라고요. 자, 오늘은 제가 구매자, 밴드 활동, 그리고 이렇게 참여자, 댓글 참여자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느 분이 되실까요? 자, 이 친구들은 금무지 아이들이고요. 아유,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 아주 예쁘답니다. 자, 이 친구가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를 다 넘춘 아이고요. 자, 이 친구도, 어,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같이 제가 준비를 해서 거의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매자, 구매자, 밴드 활동, 댓글 추첨, 음, 참여자 이렇게 같이 오셔서 또 신나게 한번 놀아보아요. 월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나서 놀아봅시다요. 자, 그리고 준비한 아이들, 어, 미리 조금 보여드릴 테니까 선짐하셔도 됩니다. 자, 이 친구는 일 번이에요. 마리아. 어, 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아이고, 여기는 꽃게 잎장이 이렇게 아주 크게 나와 있네요. 일 번입니다. 삼만 이천 원이에요. 자, 여기도 얼굴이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살짝 와보면 이쪽에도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사이즈 작지 않아요. 십이 센티미터를 가득 메웠으니까 어, 적어도 십이 센티미터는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수형도 예쁘고요. 자, 이 친구는 일 번 삼만 이천 원입니다. 필요하신 분 얼른 찜 하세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엘크혼 철화입니다. 자, 엘크혼인가 마리아인가 잘 모르겠네. 어, 마리아 같으네요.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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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마리아. 자, 이렇게 층수도 굉장히 높아요. 층수 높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어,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화분 자체가 굉장히 큰 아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삼 번 삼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하나하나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큼지막하고 어, 수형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쵸? 예쁘죠? 자, 이렇게도 밑에서도 이렇게 한번 볼게요. 띠리리리리리. 자, 천천히 가볼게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만 수형 봐도 얼마나 예쁜지 아시겠죠? 반짝반짝 빛나네요. 자, 삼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 번 사이즈 확인하세요. 사 번 이만 칠천 원이고요. 자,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자, 화분하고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제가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한 이유는 여기가 금이 좀 진하죠. 진해서 이렇게 탔어요. 그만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 입장은 이렇게 좀 타서 제가 저렴하게 이렇게 해 드렸습니다. 자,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여기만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런데 입장이 하나 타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제가 드렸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되죠 뭐. 그죠? 자, 이쁜 아이 저렴하게 데리고 가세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다 넘쳤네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정말 있을 수 없는 가격이죠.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수형도 예쁘고요. 자, 오 번 삼만 오천 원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봐도 정말 예쁘죠? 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음, 달라지는 거랍니다. 오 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작은 아이 아닙니다. 자, 이 친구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다 넘쳤네요. 십오 센티미터를 넘쳤으니까 사이즈가 어떤 건지는 아시겠죠? 자, 육 번이고요. 사만 구천 원에 제가 드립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를 다 넘쳤고요. 이렇게 쌩얼 아이고요. 수형 하나하나 다 이뻐요. 이렇게 보세요. 수형 하나하나 다 이쁘고요. 층수도 높습니다. 층이 이렇게 높아요. 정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가져가시면 행복하시겠죠? 자, 이렇게 가져가시면 일 년이 행복해요. 육 번 사만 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박 큽니다요. 자, 아드리안입니다. 아드리안 군생이고요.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습니다. 아드리안 이만 원입니다. 자, 굉장히 보라보라하고 예쁘죠? 이렇게 군생이에요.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가 엄청 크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아드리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진짜 예쁩니다. 자, 이 친구는 다크 파멜라 금무지라고 했는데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금이 나왔네요. 아, 금 나오면 가격이 조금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 친구는 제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크 파멜라 금무지인데 여기 금이 나왔어요. 자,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참 이쁘죠? 다크 파멜라 금무지. 자, 금 나왔네요. 금 나왔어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도 금무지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만 원에 드릴게요. 괜찮죠? 자, 수형도 예쁘고요. 자, 이렇게 금무지예요. 금무지. 이쁘죠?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 이 친구는 몰개인 금무지예요. 몰개인 금무지인데요. 자, 화분이 십이 센티미터예요. 십이 센티미터를 다 메꾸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냐? 여기가 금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요. 아유, 그냥 오늘 이 영상 보신 분 득템하시라고 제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얼른 득템해 가세요. 행운은 항상 오는 게 아니에요. 언제 어떻게 오느냐, 그거를 잡는 게 행운이죠. 행운이 왔는데 모르고 지나가면 행운이 아니랍니다. 자, 이 친구는 몰개인 무지금이에요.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보시고 빨리 가져가셔요. 자, 이 친구는 레오파드입니다. 레오파드 금이에요. 레오파드 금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금 아주 예쁘죠? 자, 옆으로도 살짝 보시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자, 이 친구는 당인입니다. 당인이고요. 이렇게 자구가 옆에 살짝살짝 나와 있어요. 자구가 여기도 있고요. 이렇게 자구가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당인입니다. 이쁘죠? 밥도 많아요. 사이즈 좋고요. 자, 에그리 원이고요. 이 친구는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천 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에그린 원입니다. 자, 이 친구들은 누브라예요. 누브라 금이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 친구는 얼굴이 하나짜리예요. 금 확실하게 있죠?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얼굴 하나짜리 오천 원이에요. 왜냐? 여기가 상처가 있어서 오천 원에 드리는 거예요. 어, 확인하시고 말씀하셔야 돼요. 자, 금 확실하게 있고요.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이 친구는 쌍두입니다. 쌍두 금 확실하게 맞고요. 자, 이 친구 여기 잎장 다 금 나왔죠? 그런데 얘는 얼굴이 두 개예요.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천 원. 아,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 누브라예요. 육천 원에 드릴게요. 누브라 금이에요. 이쁘죠? 자, 위에서 봐도 예쁘고요. 옆에서 봐도 예쁘고요. 여기는 아가가 살짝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 친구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적금. 자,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아유, 세상에. 이렇게 물을 제가 살짝 목초액을 뿌려줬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보세요. 카시오 적금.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에 드릴게요. 칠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육천 원. 아주 예뻐요. 이거 보세요. 카시오 적금입니다. 어쩜 이렇게 빨갈까요? 자, 레드 벨벳 언니들이 너무 좋아해서 다시 가지고 왔어요. 자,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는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레드 벨벳 칠천 원입니다. 아주 짱짱하고 예쁘죠? 자, 이렇게 예뻐요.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얘는 손끝이 새카만데 뭘까요? 자, 이렇게 보세요. 파이어필라예요. 파이어필라. 와우, 색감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세상에. 파이어필라 아주 예쁜 아이고요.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손끝이 왜 이렇게 빨갈까요? 와, 진짜 예쁘죠? 파이어필라. 이 친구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사이즈 좋고 물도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짱짱합니다. 자, 화분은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레드 환타지라고 되어 있고요. 레드 환타지, 아이고, 꽃보다 아름답죠? 자, 이렇게 보시고 칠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네요. 아유, 장미꽃 같아요. 장미꽃. 자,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 레드 환타지 칠천 원이고요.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쁘니. 정말 예쁘죠? 아, 이렇게 이슬을 맞아서 어허, 싱그럽죠? 엄청 싱그러워요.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레드 환타지입니다. 자, 소인재금 한번 확인하세요. 소인재금. 자, 여기 칠 센티미터 화분은요, 팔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작은 포트 오 센티미터 화분은 오천 원이랍니다. 금은 아주 좋아요. 최상급으로 좋은데요. 자, 이렇게. 자, 제가 볼 때는 이 친구 두 개를 합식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천 원, 팔천 원이에요. 만약에 두 개 같이 하시면 어, 만 삼천 원이잖아요. 그럼 만 이천 원에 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하시면 만 이천 원, 하나 하시면 오천 원, 팔천 원. 자, 두 개 같이 하시면 천 원 빼드릴게요.
자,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는 레이디 초이스랍니다. 레이디 초이스. 자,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이 정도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와, 정말 색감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쁩니다. 레이디 초이스. 예쁘죠? 이 친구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레이디 초이스 만 원이에요. 자, 이 친구는 온슬로우고요. 온슬로우 쌍두입니다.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온슬로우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아가 아니고요. 이렇게 묵은 아이 어, 삼천 원에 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얼음공주 엘사예요. 자, 이 친구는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사이즈 크고 이만 원짜리고요. 자, 이 친구는 음, 사이즈 확인하세요. 얼음공주예요. 자, 이 친구 똑같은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다르고요. 가격이 다르죠. 이만 원짜리하고 어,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 친구는 칠천 원에 드릴 거예요. 자, 보통 어, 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저는 칠천 원에 책정을 해드렸습니다. 얼음공주 칠천 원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고요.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 아이고, 이 막 안에가 다 넘치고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얘가 또 굉장히 얼음공주가 이쁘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얼음공주고요. 큰 아이 원하시면 이 친구 이만 원인데요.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자, 이런 아이입니다. 자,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 거 잔이에요. 얘가 잔이 안 자니 안 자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목대가 엄청 꿀벅지예요. 정말 제 엄지 손가락 굵기 정도 이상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상 하는 아이고요. 잔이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유, 세상에. 얘가 한 몸이고요. 어, 완전히 꿀벅지를 하고 있는데 꿀벅지에서 자구가 또 이 잔이는 제가 키우고 있어서 알아요. 자구가 굉장히 많이 나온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자, 오늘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놀아보아요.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유, 놀러 많이 오세요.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구매자 밴드 활동하신 분들 꼭 놀러 오세요. 누구나 환영하십니다. 환영합니다. 누구나 환영해요. 감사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